춘식이 맛박 왔어요.
편의점을 또 새로 만들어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춘식이 우유인데요. 딱 보자마자 생각나는 거 뭐냐? 냠냠냠냠. 이 가나디병 아니냐. 이거 또 춘식이도 다 먹고 이거 딱 벗겨내가지고 이렇게 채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? 그쵸?
치열뜨.
그냥 딱 딸기 우유. 바나나처럼 껍질을 까먹는 아이스크림이래요. 신기하죠? 저도요. 우와! 완전 바나나 껍질 냄새 나요. 느낌 알았어. 약간 이렇게 뜯어먹는 게 아니었을까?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요, 이제. 팔팔.
와우!
퇴장.
붕시붕.
아, 팥붕시붕이구나. <laughs> 이렇게 보여가지고 붕시붕인 줄. 야, so cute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음.
먹었어.
슈크림이 되게 쫀득하다. 다음은 소다팝 송다팡입니다. Popping인가 봐. 음, popping candy. 그냥 먹으니까 더 맛있다. 대머리 아저씨 같은데? <laughs> 저는 언제나 디노. 조이! 아크릴 운세 부자 popping candy래요. 내년 저의 운세라고 생각하고 가보겠습니다. 우와! 도추리의 운세 카드. 대충 해도 괜찮은 카드래. 이렇게 부적이랑 popping candy.
계란이네.
계란인 줄 알았는데 빵이래요. 감자 같은데?
감자나 먹어라.
딸기랑 포도! 와, 완전 마이구미 냄새나. 짜자잔. 딸기는 진짜 딸기같이 생기지 않았어?
끝총.
음, 딸기. 음.